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계 최전방 공격수 박민혁입니다. 오늘 뭐 하냐면, 왜 이렇게 제육볶음을 해달라는 손님들이 많아요. 우리 구단주분들은 제육볶음 다 알잖아요. 그래서 할게요. 공재스럽게 오늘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제가 가장 사랑하는 형이고 너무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어서 밥이라도 좀 한 끼 같이 먹어야겠다. 그래서 우리 석천이 형을 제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형 나와주세요. <laughs> 아유,
아우, 왜 자꾸 날 부르고 난리야. 이런 허접한 방송에 저를 자꾸 쓰고.
우리 지금 5만 넘었대요 지금.
오만이요?
네.
어머나, 잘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지금 공격수셰프 우리 구단주 여러분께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너 한 100, 200 시작으로 해놓고 어느 사이에 이런 프로 보지 마세요.
그죠? 이제 한 4개월.
볼 것도 없다.
형도 지금 유튜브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제 걸 보셔야죠. 네.
우리 홍석천 TV.
네, 홍석천 TV 치시면 개의치 말아요.
네. 개의치 말아요.
우리는 굉장히 볼거리가 많습니다. 네, 먹거리는 없어도, 네.
많아요. 있던데? 형 그 아이디어는 누가 정한 거예요?
뭐요?
게이식끼.
제가 한 거죠.
아, 형이?
네, 넌 지금 나한테 욕한 거 아니지?
역시 형. <laughs> 아니야. 우리
너 이 게이식. 저희는 운동 채널은 개의치 말아요.
개의치 말아요.
예, 음식 채널은 게이식끼. 예, 그리고 상담 채널은 개의치 말고 물어봐.
게이식끼 시청해 주시고.
네.
근데 많이 보고 계시잖아요 지금 벌써.
저도 이제 10,000명을, 예, 예, 10,000명.
네. 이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형도.
우리 공격수셰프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 꼭 와주시면 너무 고맙죠.
아,
너 공격수면 난 뭐야?
형은 수비수? 아! <laughs>
나 원래 공격수인데. 예.
셰프. 네.
나 지금 배고파요. 아침에 촬영하다가 지금 달려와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아침부터 그렇게 스케줄이 많아요 형.
저는 아직은 바쁜 연예인이어서.
아, 네.
게스트들이 있었잖아요. 왁스, 뭐 이기찬.
왁스. 네.
제가 봤을 때는 뭐 제가 1등 게스트, 제일 잘 나가는 탑게이.
아, 그래. 오늘은 정말 간단한데 형 같이 한번 요리 같이 한번 해봐도 돼요?
그래요.
계란은 제가 다 해놨어요. 그러면 형이 하죠 오늘. 형이.
요리 끊은 지 오래됐어.
예.
이태원 가게 망하고 나서 요리 안 했어요.
아, 잘. 응.
네.
형 양파 이렇게 통째로 있는 거 본 적 있어요?
너무 섹시하다.
이렇게? 섹시하죠. 아, 사람들은 위에 파가 있는지 몰라요.
야, 이것도 쓸 수 있어?
오늘 써야 돼. 얘가 대파하고 사실 똑같은, 대파는 밑에 흰 부분이 좀 많지만, 그죠?
이거 되게 처음 본다. 야,
오늘 양파와 대파를 같이 쓴다. 칼질은 제가 하고 형이 양념장 여기 다 만들어놨어.
나 이거 배워야겠다.
계란까지 돼 있어.
네.
오늘 제가 원가를 한번 쫙 따져보니까 쌈 채소까지 합쳐가지고 한 6, 7천 원?
60천원은 몇 인분이에요?
4인분. 얘 지금 500g에 지금 마트에 사왔어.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이거 요즘에 캠핑 가서 이거 해 먹으면 대박이겠는데?
응. 우리 석천이 형의 손길이 들어간 오늘 약간 좀 제육볶음 고춧가루.
고춧가루부터 먼저?
네. 이게 너무 다 어렵게 생각해. 왜냐면 고춧가루가 살짝 불어야 얘가 바로 즉석에서 볶아도 이게 금방 우러나거든.
아, 진짜.
네, 근데 대부분 나중에 고춧가루 나중에 넣더라고. 고춧가루, 간장, 진간장입니다.
간장. 아, 진간장.
진간장.
간장 종류가 많아서 맨날 요리하다 간장 그러면 무슨 간장 넣으라는 건지.
네, 설탕.
설탕.
미원.
미원 좀 들어가야 돼.
아,
왜냐면 미원을 넣는 순간 저 같은 경우는 소금의 함량을 줄일 수 있어.
그렇죠.
왜냐면 감칠맛이 폭발하니까.
네. 와, 사실은 되게 유명 맛집들 있잖아요. 제일 비법이 뭐냐 그러면 마지막에 MSG를 들어줘요.
요건 좀 술, 정종이에요. 정종.
아, 그렇죠.
정종.
그래야 약간,
정종. 그리고 약간의 물엿.
그래야 또 윤기가.
윤기가 자라라라 하죠. 참기름인데 참기름 다 넣으면 안 돼.
아, 참기름.
마지막에 살짝 한 방울을 톡 떨어뜨려가지고 또 풍미를 자극해야 되기 때문에 반만 먼저, 반만.
와, 그렇지. 공격수라고 해서 다 전공법을 쓰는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 반칙도 쓰고 태클도 하고 손으로 막 이렇게 잡고 막 바지도 막 내리고 막 뒤에 축구할 때 좋아하죠.
바지 살짝 내렸어요. 매운 거 좋아해요, 형? 아, 그러면 청양고추 넉넉하게.
저 고향이 어디라고요?
어디요?
충남 청양이야. 청양의 아들, 고추의 아들.
그럼 이거 청양고추 맞죠?
네, 맞아요.
향만 맡아도 딱 오죠?
혀를.
혀를 살짝 한번.
아이 개새끼. 어렸을 때부터 제가 고추 먹고 자랐잖아요. 제가 제일 좋아했던 노래. 고추 먹고 맨맨 달래 먹고 맨맨.
역시 잘해. 역시 잘해.
<laughs> 아니, 딱 쓰실 수 있을 만큼만, 예, 수위 조절해가면서 하는 거니까 편집 다 해버리면 너네 죽여버릴 거야.
역시 탑 연예인이야. 네, 네.
마늘.
마늘은 이거는 그냥 툭툭툭툭툭.
그쵸, 그쵸.
가정에서는 그냥 다진 마늘 쓰세요.
칼하고 도마 되게 탐난다.
탐나요?
이쁘다. 이거 어디 브랜드야?
그래도 이거 요게 베인스우드라고 100만 원짜리 도마예요.
도마 하나가?
네. 도마계의 에르메스라고 불러요. 도마계.
와.
실제로 에르메스하고 똑같은 컬러의 포장지로 와요. 그 이제 대표님이 다 여기 각인을 직접 새겨주셨어요.
어머, 네가 뭐라고?
그러니까요.
웃긴다.
또 운동까지 해서 몸도 좋아진 것 같아.
왜 그래?
어?
아니, 여기가 좀 좋아졌어. 여기.
배가 들어갔어.
배가 이렇게 나왔다가 제가 1월 1일 날 담배를 끊었어요.
응.
가만히 있어봐. 금연을 하려고 했다고 SNS에 딱 올리려고 했는데, 와, 유아인 씨가 금연한다고 올린 거예요.
응. 오.
근데 나도 금연한다고 하면 뭔가 따라하는 것 같잖아.
응.
그 자존심 상해서 안 올렸어. 그러길 너무 잘했지 뭐야.
아. 잘해.
제가 3월 달에 다시 피기 시작했어요.
<laughs> 어쩐지 담배 냄새 나더라.
왜냐면 금연을 했더니 야식이 땡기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네 채널을 보면서 나 미친놈처럼 와, 박민혁 씨 졸라 맛있게 한다. 너도 그렇지 않니? 지금 너 되게 와우.
아우.
근데 이 양파가 대박이다.
프레시하죠? 쇼다리파, 쇼다리파.
우와, 맛있겠다. 이거 다 넣어요?
네, 이렇게. 얘는 큼지막하게.
와, 야,
이렇게. 생강, 또 돼지고기는 또 생강이 들어가면, 에이, 이게 그냥, 이건 치트키야. 사실 돼지고기에 그냥 생강 들어가면 그냥 우선 끝나.
네, 와,
똑같아. 그냥 부셔, 부셔, 송송송송송송송. 벌써 끝났다.
비주얼이 죽어.
보여줘봐요. 일반 다른 제육볶음은 되게 양념장이 막 고추장이 들어가니까 많은데 딱 고기의 색깔이 딱 보이는.
그치.
근데 보통 삼겹살로도 많이 하고 뭐 돼지 뒷다리 앞다리도 많이 하는데 오늘은 저렴한 부위 돼지 앞다리살 그게 있어. 이렇게 보통 저는 재래시장에서 사거든요. 우리 집 앞에서 사올 때 앞다리살 중에서도 또 약간 기름이 붙어있는 부분이 있어.
네네네네. 앞다리살에 또 기름이 있지. 기름이, 기름이.
이 부분을 썰어달라고 꼭 말씀을 해주셔야 돼.
이게,
그러면 삼겹살하고 같은 효과가
그렇죠.
기름이 또 이렇게 붙어 있어야 맛있거든, 제육볶음.
끝났어요, 형. 형이 그냥 볶아주세요.
너 너무 날로 먹는 거 아니니?
너무 간단하죠? 여기에 이제 저는 이제 쌈 싸 먹을 거예요.
아, 이 쌈.
요거. 요 아이들. 깻잎은 좀 넣을까? 깻잎 좋아해요, 형?
깻잎 너무 좋아하죠.
아, 그럼 깻잎은 쌈도 싸 먹고 살짝 넣기도 합시다, 우리.
머리카락 있을 때 깻잎 머리 하고 다녔잖아요.
깻잎 머리. 아, 이쁘네.
볶을 때 넣어요? 아니면 쌈? 아, 볶을 때?
볶을 때도 넣고, 쌈도 싸 먹고, 이렇게 그냥 큼지막하게.
응. 쌈 싸 먹을 때도
얘는 조금 지금 넣는 것보단 향이 죽으니까 오늘은 향으로 먹는 제육볶음이에요.
마지막에.
여기에 제가 또 뭐 준비했냐면 미나리예요.
아, 미나리인가요? 어머머머.
미나리.
삼겹살에 미나리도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
예, 맛있더라고요.
요 질긴 부분은 좀 잘라내고 요 줄기 부분은
맛있겠다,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이 아이들은 처음부터 넣어.
그 얘는 티, 야, 이건 내가 탑게이라고 또.
쌈! T 좋은 거 비싼 거. 제가 오일 넣어드려요.
오일 넣어요, 넣어요.
아유, 정말 우리 형 요즘 바빠서 요리를 안 해봤을 거야.
오일 발라줘요.
오일 좀 금방 순식간에 물이 올라옵니다.
예. 아, 이 소리 어쩔 거야, 소리.
저는 옆에 쌈을 씻고 있을게요.
이거 다 해?
응, 우리 4인분인데 이제 형도 먹고 우리 또 매니저님 요즘 방송에서 너무 잘 나오더라.
자, 우리 지매니저 잠깐 모셔볼까요?
아, 잠깐 모셔봐요. 저도 한 3번 봤는데 볼 때마다 매력이 있더라.
아, 또 얘가 또 운동을 해가지고 일로 와봐요, 가운데.
아유, 심줄 봐. 이거 심줄 한번 보여줘요. 야, 아우, 나 닭살 돋는 거 보이지? 닭살 돋는 거 보이지? 심줄 봐가지고.
어머머머, 어머머머.
나 진짜로. 왜냐면, 어머.
이런 요리 좋아하십니까?
제일 좋아하죠, 제육볶음.
아, 제육볶음. 볶음 요리 좋아하나 봐요.
아, 그쵸.
어떻게 형이 좀 볶아드려요?
살짝, 기름이 부족하면.
우리 애기 데리고 와봐. 우리 구단주님들이 좋아할 거 아니야.
네.
오늘 저희 식구들 총출동이네요. 지금 이게 4인분이라서 우리 지매니저, 그리고 엘사는 안 돼요.
4인분. 네, 같이 먹어요.
엘사 인사해, 왕왕. 제가 키우고 있는 엘사인데요. 딴 데 가 있다가 오랜만에 저희 집에 와가지고 제가 지금 돌보고 있어요.
벌써 끝났어요?
이거 요리 끝난 거예요?
끝났어요. 끝.
지금 물 끓이고 있는데 여기다 뭐 넣을 거예요?
요거 이제 당면. 이거 이제 먹으면서 당면을 끓이면 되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게 야채에서 수분이 나와가지고 난 그냥 바짝 탈 줄 알았더니 그래도 약간씩 육즙이 있네.
깻잎.
또 깨를 또 빠, 그걸로 빠.
빠봐요.
아우, 너무 오랜만이다.
오랜만에 요리하죠? 살아있어, 확실히.
제가 손목 돌리는 거 잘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손 쓰는 거 잘해요. 이야! 이야! 이야!
여기다 이쁘게 담아줘봐요. 마지막에 참기름.
참기름 한 마지막에.
아까 반은 넣었어요. 반은 초반에.
맞아요.
이렇게 끝.
네.
우리 소금을 안 넣었다.
아, 간이 안 돼 있구나.
간이 안 됐다. 아, 마지막에 또 형원이가 정신이 없어. 이거 넓적 당면이에요. 이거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아, 요즘 여성분들 이거 난 요즘에 수비수 하고 싶더라.
수비수가 좋아요. 또 공격해봐야 뭐 힘만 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땀만 나요.
아유, 땀만 나.
이러면 되잖아요.
우리 막 뛰어야 되잖아. 우리 앞에서 그냥 뛰는 게 아니라.
자, 요 정도만 이렇게 담아도 돼요?
제가 마지막에 이제 터치를 이렇게 깨를 뿌리는데, 우리가 동남아 여행을 못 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형을 위해서
그렇죠, 못 우유 배달했어요?
형한테 꽃 주려고 꽃 갖고 왔어요.
아, 이 정도면 됐나?
이게 뭔지 알아요? 향을 한번 맡아봐요. 형이 좋아하는 향이에요.
고추를 든 남자.
<laughs> 그러면 먹어봐요.
저 죄송한데 제가 고추를 든 남자 했잖아요.
네. 네.
제 친구 아니에요.
네.
그럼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공격을 했으면 네가 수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고추를 든 남자. <gasps> 이거예요?
응, 그거예요.
요리의 고수.
요리의 고수.
야, 이 고수 맛이에요?
응.
근데 생긴 게 내가 본 거랑 다른데?
그죠. 이제 고수가 이제 지금 한창 꽃이 필 때거든. 그냥 톡톡 따가지고 쌈 싸 먹으면 너무 맛있어.
꽃을 먹는다고?
응. 이게 보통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에서 올려주는 거예요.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에서는 얘를 이제 위에 올려주는 거야.
진짜? 기사식당에서 갑자기 파인 다이닝 미슐린으로 가는데?
이렇게만 올려도 요리 자체가 달라지는 거야, 그냥. 같이 함께 해요, 형. 셰프.
이 밥에 이 제육볶음은 진리입니다.
제육만 올라가면 그냥 막 군침이 돌잖아.
네.
근데 저는 면을 좋아해요.
네, 나는 쌈에 한번 싸먹고 그러고 밥을 먹어야 되겠다.
네.
고수꽃이랑.
굉장히 화려한 제육볶음이 된답니다.
와.
자연을 먹는 거야, 자연을. 어때요?
와. 괜히 공격수가 아니구나, 네가. 아우, 내가 이 맛있는 걸 너랑 먹어야 된다니, 진짜. 이건 진짜 애인하고 먹어야 되는데. 이거 어디서 구해?
이건 농장이에요, 농장. 우리나라 진짜 미식이 시장이 커지고 있어, 확실히. 아까 전 저거 한 다발이 10,000원이야. 면도 볶아줄게요.
지매니저 밥을 안 먹어가지고. 자, 우리 지매니저 들어갑니다. 자, 입 벌려. 랄, 랄, 랄. 고추를 든 남자. 예. 자.
딱 먹었을 때 그 고수 향.
오, 역시.
이게 왜냐면 생각보다 고수가 은은, 그러니까 세진 않고 은은해서 맛있죠. 향긋하죠. 자, 이렇게 제가 4인분이라고 하는 게 진짜 충분하죠?
충분합니다.
500g 고기인데 지금 요거만 가지고도 2, 3인분 충분히 먹는데 아까 반밖에 안 덜었어. 여러분들 약간 뭐야 제육볶음에 왜 후추를 안 넣지? 이 생각 분명히 할 거예요.
여기다 넣으면 돼?
여기다 넣으면 돼요. 얘는 쌈장을 찍어 먹기 때문에 그 복합적인 풍미가 굳이 필요가 없어.
맞아. 와.
후추를 여기 뿌리는 거야, 여기.
아.
이렇게 살짝 후추를 조금 섞어줘.
와.
아, 좋다.
이거 반칙이지.
아니, 제육볶음이 되게 간단한데도 안 만들어 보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많아. 제가 코의 후각이 한 10% 미만으로 남아있거든요. 웬만하면 잘 못 맡는데 지금 계속 먹다 보니까 왔어. 너무 좋네. 잠깐만요.
왔어요? 공격수는 땀이 많아, 형. 땀이 많아. 어때요? 괜찮아요?
얘는 진짜 이상한 냄새 난다. 제가 듣기엔 이 공격수셰프 우리 구단주분들의 성비가 굉장히 좀 희한하더라고요.
97% 남자. 형이 가장 좋아하는, 형이 볼 수밖에 없는 채널.
그럼 죄송한데 이 채널 저한테 파시겠어요?
네. 네. 우리 석천이 형 채널도 많이 구독해주세요.
네, 제 채널 진짜 멋있습니다. 제 채널은 진짜 남자 여자 성비가 9.97대 <laughs> 0. 이런 식으로. 근데 요즘에 부쩍 여성분들이 늘어났어요. 이제 4로 올라왔어. 6대 4로. 정말 멋진 남자 트레이너분들이 샤워씬이 있거든. 너도 네가 샤워하는 걸 찍어야 돼.
여기서?
제가 구독자 이렇게 또 꼬시는 거 알잖아. 여기서 이렇게 나와. 그럼 여기서 벗고 빤스만
와, 얼마 안 되겠네. 이야.
이러다가 폐쇄당해도 저는
우리는 마지막 인사를 공빠라고 해요. 공빠.
뭐라고요?
공빠.
공격수 빠이 이거예요? 공빠.
<laughs> 여러분, 공빠!
공빠.